네, 안녕하세요. 민체리입니다. <coughs> 네, 오늘은 제가 도마하고 도, 아, 도마를 만들려고 해요. 아까 전에 밀레올에 후기 찍었었죠? 폴리머 클레이가 무슨 색이냐? 음, 무슨 색인지를 모르겠어요, 제가. 이 색인데, 소트인가? 소프트? 소트? 이거 갈색하고 이게 살구색인데, 네, 우선 이거 두 개. 담, 아니, 아니. 가위. 근데, 아니, 아니, 가위 아니라 단면도. 맞다, 제가 밀레올의 후기 때 소개 못한 게 있어가지고 지금 소개할게요. 우선 단면도, 단면도 열 개 얼마인지 모르겠네. 하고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토핑들. 제가 딸기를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. 그래서 딸기 세 개나 샀어요. 이거 하나에 구십 원이에요. 진짜 싸죠. 그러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가위도 필요하죠? 네, 가위도 필요하죠. 우선 이걸 뜯어볼게요. 이거, 이거 쓴 다음에 보관법은 지퍼백에다가 넣어놓는 건데, 저는 우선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? 제가 폴리머 클레이를 처음 만져봐가지고. 됐다. 우와, 우와, 대박. 이렇게 돼 있어요. 저, 제가 오늘은 여기 한 칸만 쓸 예정이에요. 두께도 대박. 찌찌찌찌 이찌찌. 됐다, 됐다. 네, 이거 출처는 달려라 치킨님 거고요. 이거 한 개만 하고, 하고 잠시만요. 이렇게 하고 갈색도 똑같이 한 칸만 쓸 거예요. 이것도 똑같이 단면도를 이용해서, 단면도 있으니까 되게 편하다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지퍼백에다가 보관해줬고요. 이제 이거를 만들어 볼 텐데 자리를 옮겼어요. 만드는 게 불편해서 얘네들을 막 섞어줄 거예요. 섞어줄 거예요. 근데 제가 처음 써봐가지고 반죽이, 어? 반죽 되게 잘 되는데? 엄마! 죄송합니다. 반죽이 되게 잘 돼요. 어. 이렇게 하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. 이 일자로 가게 해줘야 돼요. 근데 한번 밀어줄게요. 우와, 헐 대박. 우와, 진짜 나무처럼 됐어요 여기. 그쵸? 우와, 대박 신기해. 두께는 한 좀 더 밀어야 되겠네. 한 두께는 요 정도, 요 정도 했으면 자기가 원하는 만큼의 크기의 도마를 잘라주세요. 크기는 뭐 상관없는데 제 친구 말로는 이 클리머 아니 폴리머 클레이가 반죽이 되게 잘 안 된다 했는데 되게 잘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일단 제법 너무 큰데 <laughs> 혼잣말. 음, 잠시만요. 됐다. 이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. 으면 이렇게 되셨으면 저도 한번 그거 도전해보려고 이거 이렇게 따다다다 나 안 되는데 한번 해볼게요. 빗살 무늬.
응? 된디? 안 되는데? 잠시만요. 어머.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저는 마음에 들어요. 예. 자. 오! 롤, 롤케이크 됐어. 네, 이렇게 해서 도마가 완성됐습니다. 오븐에 굽는 걸 제가 몰라가지고. 그러면 이만 안녕. 안녕.